안녕하세요. 내 사랑 내 반쪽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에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부터 김제다육도매센타 1번 방을 보여드릴 텐데요. 밖에 날씨가 굉장히 더운 만큼 이 하우스 안에는 더 더워요. 숨이 헐떡헐떡거려서 제가 게토레이 한 병을 손에 들고 이렇게 아가들을 보고 있답니다. 지금부터 1,000원 아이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요, 보세요. 아이. 어머나, 이거 왜 이래? <laughs> 포트가 <laughs> 얘가 금이 있는 것 같아요. 우와, 신기하죠? 여기 금 맞는 것 같죠? 또 아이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 같이 이렇게 나란히 있었는데요. 요 아이도 보면은 금이 좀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보시겠어요? 여기 보시면은 어디더라? 여기 어디 있는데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이 모양이 조금 물결처럼 이렇게 변이됐죠. 요 아이 제가 두 포트를 바구니에 담았습니다. 저 아이 이름이 입장 같은데 나중에 사장님께 한 번 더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는 일본 염자금이래요. 제가 전에 한번 들었던 기억이 있어서 제 머릿속에 쏙 넣었고요. 요 아이는 바위솔인데요. 오늘은 바위솔 날인 것 같아요. 우와, 엄청나죠? 여기도 바위솔, 저기도 바위솔 굉장합니다. 이 아이는 미인 같네요. 뭐지? 어떤 아이지? <laughs> 예쁘다. 이 바위솔 굉장히 예쁘죠? 세상에 포트보다 얼굴이 더 커요. 굉장하죠? 포트를 다 덮었어요. 옆에 아가들도 이렇게 올라오는 게 너무너무 예쁘네요. 저는 이렇게 바위솔을 아직까지 키우지 못하고 있거든요. 전에 받았던 쪼꼬미 아가들이 있는데 걔네들이 제가 아직 키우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제가 본격적으로 바위솔을 키우지 못하고 있어요. <laughs> 작년에 한번 보냈던 기억이 있어서. 이 아이는 온돌라스고요. 또 이 아이는 발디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물도니까 주황색빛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예쁘죠? 자구들도 이렇게 새 아이가 보이고 있습니다. 예쁘다. 발디 무덤 신기 하면 되게 예쁘던데. 아이고, 화면이 왜 이러지? <laughs> 흔들렸어요. <laughs> 또 다른 아이 보시면요. 이 아이는 굉장히 합니다. 목대 보세요. 와, 아가들이 굉장히 따글따글따글 올라오죠. 요즘에 이 염자에 자꾸 눈이 가요. 저기 보면은 염자가 또 있어요. 아, 어디 볼까요? 당인도 보이고요. 아, 이차차. 아이고, 아이고. 멀어서 손이 좀 짧은가? 제 손이 좀 긴데. <laughs> 여기 보시면요. 굉장히 예쁘죠? 물이 빨갛게 빨갛게 잘 들었어요. 너무 예쁘다. 부산에서는 이렇게 큰 염자아이를 구하기 힘들어요. 어디서 얘를 1,000원이라 하겠어요. 부산에서는 한 4, 5,000원 정도의 크기인 것 같아요. 보세요. 군생이에요. 군생. 이 아이는 군생이네요. 그리고 따글따글 또 올라오는 모습이 굉장히 예뻐요. 칼라 염자.
합식해 놓으면 너무 예쁘겠죠. 세상에 진짜 크다. 제 화면보다 실제 보면은 더 커요. 화면은 좀 작게 나오는 것 같은데 굉장히 큽니다. 아, 저기 또 있다. 와, <laughs> 염자가 이렇게 따로따로 다 있어서 이렇게 한 번씩 보면은 저게 더 예뻐 보이고 이게 더 예뻐 보이고 그러네요. 어디 한번 볼까요? 짜자잔, 이 아이 줄기 보시겠어요? 줄기래, 목대. 굉장히 크죠? 요 위 아이도 이렇게 햇살 받으면서 물듬이 예쁩니다. 아, 예뻐라. <laughs> 우리 집 것도 예쁘게 예쁘게 잘 키워야지. <laughs> 그리고 이제 뭐 보여드릴까요? 워낙 많다 보니까 아가들이 또 이렇게 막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어디 봅시다. 어디로 가볼까요? 바위솔이 자꾸 눈에 띄네요. 그리고 요 아이가 치와와인가? 도테랑인가? <laughs> 이 아이는 우주목이에요. 우주목. 우주목. 제가 우주목을 키우고 있는데 초보가 키우기에는 참 무난하니 잘 크더라고요. 얘는 물듦이 조금 덜하네요. 그래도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아이 보여드릴게요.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서 어디를 먼저 찍어야 할지. <laughs> 여기 보시면은 전에 데려갔던 아이 온둘라스인데요. 이 아이 잎장이 빨개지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기 누다. 누다도 얼굴이 큰 아이들이 꽤 많아요. 묵은둥이도 보이고요. 또 여기 옆에 가시면요, 또 새로운 아이 보여드릴게요. 바위솔이 정말 많네요. 여기 누다 또 있다. 와, 여기 누다는 얼굴이 더 커요. 얘는 묵었나? 얼굴이 작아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신기해요. 이 아이 보세요. 바위솔인데요. 목도리를 하고 있어요. 이 더위에. 어머나 세상에. 굉장하죠. 자구들이 따글따글따글한 게 정말 목도리처럼 뺑뺑 두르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와, 쟤는 덥지도 않은가 봐. <laughs> 아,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여기 보시면요. 예쁘죠? 이 종류의 바위솔 아이들이 이렇게 자구들을 많이 다는 것 같아요. 아, 또 다른 아이 또 볼까요? 여기는 제가 유일하게 알고 있는 거미줄 바위솔인 것 같아요. 맞죠? 아, 이렇게 아가들이 꼭 거미 발같이 주렁주렁 나와 있는데 저 모습마저도 아주 귀엽게 보입니다. 또 옆쪽으로 가볼게요. 여기는 얘가 뭐더라? 일본 염자금. 일본 염자금이라고 하던데요. 제가 이렇게 보면은 노란색이 많죠, 잎장에. 요 애들은 햇빛 보면은 다 녹아내린대요. 그러니까 초록빛이 많은 아이를 데려가면은 무난하게 잘 키울 수 있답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제가 저때 영상에서 한번 잠깐 봤는데요. 요 아이 이름이 화월금일 거예요. <laughs> 발음이 자꾸 꼬이네. 화월금이라고 알고 있는데 요 아이도 굉장히 귀한 아이라고 하더라고요. 예쁘죠?
저도 한번 합식해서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로우예요. 로우. 예쁘죠? 지금 여름이 다가와서 그런지 물들미 많이 많이 빠졌어요. 얘가 봄, 가을 되면 굉장히 빨갛게 변하는데 꼭 한두 개쯤은 키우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초보자님들. 제가 키우니까. <laughs> 제가 키울 수 있으면 모든 분들 다 잘 키우잖아요. 그쵸? 저는 왕초보니까. <laughs> 그리고 저기 신발은 저희 신랑이랍니다. 예쁜 거 골라달라고 했더니 본인은 잘 못 고른다고 바구니만 저렇게 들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어떤 아이를 또 보여드릴까요? 여기 보시면은 요 아이 되게 귀엽게 생겼죠. 아가야가 두 개가 올라오는데 여기도 금인 것 같이 너무 예뻐요. 아까 처음에 제가 담았던 입전하고 좀 닮은 것 같은데 다른 것도 같기도 하고, 여기는 아메치스 조금 묵었네요. 그리고 옆으로 또 가면요. 으차차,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 또 앉아야지. 요 아이가 얼굴이 굉장히 큽니다. 이름을 제가 잘 모르는데 얼굴이 정말 커요. 포트를 가리고도 남았어요. 한 12cm, 15cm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름은 제가 잘 모릅니다. 요 아이도 되게 이쁜 아가들인데요. 자구가 다글다글 올라오는 게 아주 멋집니다. 그리고 여기도 로우네요. 얘는 로우인데 모양이 좀 신기해요. <laughs> 로우 맞나? 맞는 것 같은데 철화인가? 신기해요. 예쁘다. 모양이 예쁩니다. 저런 철화는 또 처음 보네. 철화가 맞나? 아닌가? <laughs> 헷갈려요. 헷갈려요. 알려주세요, 고수님들. <laughs> 아무튼 로우는 맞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또 옆에 보시면요, 요 아이들 짜자잔, 방울복랑이에요. 햇빛에 달달 구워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색깔이 빨갛게 물들고 있는데요. 조금 더 달구면은 알사탕처럼 그렇게 보이겠죠? 예쁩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요, 얘는 치와와인 것 같고요. 옆에는 또 얼굴 모르는 얼큰이들도 보이고요. 그리고 염자도 많이 보입니다. 블루엘프인가? 블루엘프 같이 생겼는데 여기도 로우가 보이고요. 로우가 참 많네요. 의외로. 전에 찾을 땐 없었는데. 요 아이는 홍매화예요. 너무 예쁘죠? 요 아이도 제가 작년 7월 달에 한번 키웠었는데 들이자마자 장마가 와서 제가 하늘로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다시 드려야 하는데 한번 보냈던 애들은 다시 데리고 오는 게 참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제가 손을 잡지 못했어요. 조금 더 있다가 제가 조금 더 성숙해지면은 데리고 와 보겠습니다.
아, 이 아이 너무 귀엽다. <laughs> 목대에서 나오는데요. 너무 예쁘죠? 정말 예쁩니다. 꼭 창같이 하늘로 솟은 게 너무 예쁘네요, 입장이. 그리고 요 아이 이름이, 아, 까먹었다. 있잖아요. 천금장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아, 이 아이 되게 예쁘네요. 괜찮죠? 호피 모양이 너무 매력적인 아이인 것 같아요. 입장이 통글통글하니 너무 예쁩니다. 또 옆에 아이 한번 볼까요? 다 예쁜데, 아, 다 예쁜데 큰일 났네. 자꾸 욕심내면 안 되는데. 예쁘죠? 이 호피 모양 꼭 점을 찍어 놓은 것 같아요. 굉장히 뚱뚱해요. 뭘 먹고 이렇게 살이 쪘는가 모르겠네. <laughs> 먹는 거 좋아하면 안 되는데. <laughs> 살이 많이 쪘어요. 아, 제가 이렇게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는 이유는 나눔을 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이렇게 고르고 있는 거거든요. 이 아이도 예쁘죠? 괜찮죠? 예쁩니다. 아, 예뻐라. 괜찮다. 진짜 괜찮다. 아, 이렇게 예쁜 아이들 제가 튼실하고 건강한 아이를 골라서 나눔에 보내면은 보내는 저도 좋고 받는 분도 좋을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해해 주세요. <laughs> 열심히 열심히 골라서 아주 아주 멋진 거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정해서 제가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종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지금 랜덤으로 나눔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요, 제가 건강한 아이들 예쁘게 예쁘게 보관했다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아이 좀 전에 내가 뽑았다 넣은 것 같은데. <laughs> 사람 마음이 좀 그런 것 같아요. 금방 예쁜 거 뽑아놨는데 옆에 있는 게 더 예뻐 보이는 이유. <laughs> 아시죠, 그 마음? <laughs> 요 아이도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에요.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전에 한번 영상에서 보고 들은 것 같은데 기억이 없네요. 예쁘죠? 백분이 아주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요 아이 우선은 이름 모르니까 바구니에다가 담아놓고 나중에 사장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 정말 예뻐요. 따글따글 입장이 통실통실하니 예쁩니다. 같은 아이인가? 같은 아이인 것 같은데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헷갈려요. 어머, 어떡해. 뭐지? 아, 다른 아이인가? 다른 아이 맞죠? 아닌가? 무거워서 그런 건가? 또 다른 아이 한번 봐야 되겠네. 얘는 로라다, 로라. <laughs> 한번 다시 가볼게요. 원상복귀. <laughs> 그리고 요 아이 또 또실또실한 아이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아, 저기 있다.
이 아이도 좀 묵었나 봐요. 예쁘죠? 색감이 얘는 약간 노랑빛이 나는 게 아주 예쁘네요. 세 개가 나란히 나란히 놓아져 있는데요. 이 아이 다 같은 포트의 아이인데 다 다른 아이 같기도 하고 같은 아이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어쨌든 담아보겠습니다. 아, 얘는 아가도 있다. 아, 귀여워. <laughs> 너무 쪼꼬미 아가라서 얘는 안 데리고 갈 거예요. 아, 여기 쌍두에 쌍두. 우와, 쌍두다. 쌍두는 제가 품을 거예요. 저는 초보니까. <laughs> 하나가 무지개 다리 건너면은 하나를 꽉 잡고 예쁘게 키워야 되니까. <laughs> 아이는 제가 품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아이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고리야, 다리가 진짜 아프네요. 허리도 아프고. <laughs> 아, 예쁘다, 바위솔. 아, 정말 예쁘다. 예쁘죠? 요 아이는 누다. 누다. 여기도 누다가 있네요. 천금장도 보이고요. 방울복랑도 있고 우주목도 있고. 요 아이 되게 예쁘죠? 아, 요 아이 진짜 예쁘다. 담았어야 됐는데 요 아이는 제가 담아야지 하면서도 못 담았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오십령옥이에요. 오십령옥. 하월시아 종류일 거예요 아마. 맞아요, 맞아요. 하월시아 종류. <laughs> 바보다 바보. <laughs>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또 다른 아이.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딨니? 이 아이 예쁘죠? 얘도 바위솔인데요. 포트 밖으로 아가이들이 얼굴을 다 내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좋아하는 핑크팁스. 예쁘죠? 제가 키우는 애들은 이렇게 눈에 확 들어오네요. <laughs> 이 아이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좀 담아볼게요. 그리고 얘는 패러독스 같아요. 쟤는 아직 제가 품지를 못했는데 얼굴은 알아요. 그리고 이 아이 백봉구 제가 두 포트를 데려가겠습니다. 앞전에 데리고 갔는데 저희 직장 언니가 달라고 해서 화분에 심은 거 그대로 드리기로 했어요. 아, 이쁜 아이 제가 얘도 합식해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핑크팁스도 맞아 빼야 되겠네. 어? 얘는 뭐지? 얘도 바위솔인데? 색깔이 특이의 자주색 빛이 나는 게 굉장히 특이합니다. 털도 있고요. 어머, 세상에 이쁘다. 꼭 국화꽃 같아. 얘가 진짜 국화꽃 같은데. 정말 예쁘다. <laughs> 바위솔 좋아하시는 분은 종류별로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저는 또 핑크팁스를 고르겠습니다. 새 아이 담아볼게요.
그리고 옆에 가면은 와, 진짜 바위솔 대박입니다. 카메라만 돌리면은 바위솔이 이렇게 많아요. 와, 이 보세요. 바위솔 1,000원인데요. 굉장히 큽니다. 포트 위로 수북하게 올라온 게 잔디 같아요. 잔디. 와, 정말 예뻐요. 여기도 1,000원 코너 좀 작은 아들도 있고요. 보시고 작다고 아기는 아니고요. 군생도 많습니다. 묵어서 작아진 얼굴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요 아이, 이름 알았는데 또 까먹었네. 앞전에 바구니 담았다가 두고 간 아이라서 제가 또 담아봅니다. 여기는 가임낭 예쁘게 하얗게 분이 올라와 있습니다. 우하하하하하. <laughs> 신난다 신난다. <laughs> 다육이를 보면은 행복합니다. <laughs> 자꾸 웃음이 나오고요. 목소리도 커지고 그래요. 요 아이도 앞전에 제가 데려갔었는데 이름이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네요. 그리고 요 아이는 제가 실제로 본 거는 오늘이 처음이에요. 꽃대가 굉장히 길고요. 요 아이가 원종 방울 복랑이라고 하더라고요. 괜찮죠? 목대도 길고요. 요 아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저 보시면은 뒤쪽에 아주 많이 있어요. 이렇게 무더기로 있어서 꼭 바깥이 이뤘는데 이렇게 합식해 놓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꽃대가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여기는 선인장 같은데 귀여워요. <laughs> 앙증맞고 귀엽다. 그리고 흑괴리도 보이고요. 여기 완두콩 같은 아이, 녹용이라고 하던가? <laughs> 아픈 아이도 잠깐 지나갔네요. 그리고 여기 벽어연도 보이고요. 벽어연이 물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앞전에 제가 분갈이를 못해서 쪼글쪼글한 아이가 있었는데 전면 관수를 하루 했더니 지금 굉장히 튼실해졌어요. 요 아이 방금 보셨나요? 잠깐 지나갔는데 아픈 아이예요. 요 아이는 펜댄스 아가가 많아서 제가 데리고 갑니다. 요 아이 정말 아픈 아이예요. 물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저 아이는 벽어연. 그리고 또 무엇을 보여드리면 좋을까요? 에고리야. 이거 또 가볼까요? 여기는 룬데리 같아요. 룬데리. 아닌가? 룬데리인 것 같아요. 털도 조금 보이는 것 같고요. 룬데리도 나중에 한번 데려가면 좋겠네. 그리고 여기도 털이 있는 아이인 것 같아요. 내 이름 잘 모르겠어요. 예쁩니다. 꽃이 되게 예쁘네요. 그리고 여기는 금사황. 얘가 금사황이에요.
제가 오늘 오후에 올린 애 있잖아요. 금사왕이라고 했던 애. 제가 이름을 실수했어요. 걔는 금황성이에요. 금황성. 부용하고 같이 생긴 아이 있잖아요. 줄기가 빨간색. 걔가 금사왕이 아니고 금황성이었습니다. 정정합니다. 아이 펜댄스. 제가 초보라 보니까 자꾸 헷갈려요. <laughs> 아, 금황성이었습니다. 부용과 비슷하게 생긴 아이는 금황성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해드렸습니다. <laughs> 그런 의미에서 또 다른 아이를 보러 가겠습니다. 여기 미파도 보이고요. 저기에 진주 목걸이 루비 네크리스도 보이네요. 아, 이 아이 이쁘다. 이쁘죠? 이름을 모릅니다. <laughs> 아, 너무 말을 많이 했더니 혀가 막 꼬여요. <laughs> 이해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아이가 릴리패드. 릴리패드도 제가 아직 안 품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를 품어 보겠습니다. 이 아이 우주목이다. 아까랑 틀리죠? 이 아이는 햇빛을 많이 본 것 같아요. 예쁘죠? 빨갛게 빨갛게 물들은 게 너무 예쁩니다. 아까 거랑 확연히 틀리잖아요. 그죠? 요 아이들이 초보자가 키우기에는 굉장히 좋더라고요. 저도 처음 시작할 때 여기 우주목을 시작했는데 지금 굉장히 커졌어요. 아마도 지금 제가 키우는 가격 보면은 한 5,000원 정도는 할지 싶어요. 제가 그만큼 많이 크게 키웠거든요. 잘 크더라고요. 완전 강추예요. 강추. 초보는. <laughs> 그리고 요 아이 천성미인인데요. 요 아이 너무 예뻐요. 잎장 끝에 핑크빛이 약간 도는데 그 매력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렉스입니다. 정열의 렉스. 그리고 저기 보시면은 12지곤인 줄 알고 잡았는데 얘는 아니에요. 이름을 모르겠어요. 비슷하게는 생겼는데 얘는 하얀색 줄무늬가 없잖아요. 별 모양 같이 그래도 매력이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아이고리야 또 일어났네요. <laughs> 원캉 농장이 크니까 <laughs> 봐도 봐도 또 보고 싶은 다육이들입니다. <laughs> 그 다음에 또 쭉쭉쭉 가보겠습니다. 요 아이는 좀 작은 아이들이네요. 요 아이가 용월인가? 핑크 프리티인가? 아유 모르겠어요. <laughs> 몰라 몰라. 아, 얘는 바위솔인데 아가들을 따로 심어놓은 것 같아요. 어디 보자. 얘는 뭐지? 특이합니다. 얘 보세요. 귀여워요. 털이 많은데 금사왕도 아니고 금황성도 아니고 털이 많은 아이예요. 얘는 만세를 하고 있어요. 왜 만세를 하고 있지? 벌 쓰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진짜 귀엽다. <laughs> 어쨌든 만세하고 있는 모습이 아주 귀여운 다육이었습니다. 다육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해주세요.